읽어주는 교과 넷째 날 유월 십구일 수요일 이른비와 늦은비. 요엘서 이 장 이십일에서 이십사 절과 사도행전 이 장 일에서 사 절, 사십일에서 사십칠 절을 읽어보라. 일 세기에는 어떤 예언이 성취되었으며 그것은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기독교를 강력하게 태동시켰다. 하루에 삼천 명이 회심했다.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은혜와 이적의 연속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겨우 백이십 명의 신자가 모여 기도했지만 기도는 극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수천 명의 신자가 삽시간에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심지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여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 예루살렘에서 극심한 박해가 시작되자 제자들은 사방으로 흩어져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갈릴리 전역에 교회가 세워졌다. 회심한 사도 바울은 지중해 전역에 그리스도를 전파했다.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반대하던 유대인들조차 다음과 같은 놀라운 말을 했다. 세상을 뒤집어 엎은 이 사람이 여기에 이르렀다. 초대교회가 성취할 수 있었던 일에 대한 얼마나 강력한 증거인가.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들은 매우 짧은 시간 안에 당시에 세계라고 알려져 있던 곳까지 도달했다. 이른 비에 대한 요엘의 예언이 오순절에 성취된 것처럼 늦은 비는 이 땅의 마지막 추수를 준비하기 위해 더 큰 능력으로 내릴 것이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스가랴 십 장 일 절, 호세아 육 장 삼 절, 야고보서 오 장 칠, 팔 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완성될 것이라고 말하는가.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용어는 이스라엘의 수확 주기에서 가져온 것이다. 이른 비는 가을에 내리는 씨앗을 발아시키는 비였다. 늦은 비는 봄에 내려 추수를 준비하게 하는 비였다. 이것은 복음 선포를 위해 일하는 성령의 역사를 말한다. 복음 사업의 시초에 귀중한 씨앗의 발아를 위하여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이른 비를 주신 것처럼 그 사업의 종말에는 늦은 비를 주셔서 추수할 곡식을 무르익게 하실 것이다. 각시대 대쟁투 육백십일. 교훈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들은 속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 이른 비 예언이 오순절에 성취된 것처럼 늦은 비는 마지막 추수를 위해 큰 능력으로 내릴 것이다.
묵상. 이른비 같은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만들었는지 묵상해 보십시오. 성령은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행하실 수 있습니까? 적용. 이른비 성령의 역사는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까? 우리는 늦은비 성령의 역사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늦은 비의 축복을 구하라. 그리스도인들은 사사로운 의견 충돌을 버리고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들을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 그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그분의 축복을 구하게 하라. 그리하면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사도시대에 부어주신 성령은 이른 비였는데 그 결과는 영광스러웠다. 그러나 늦은 비는 더욱 풍성할 것이다. 시대소망 팔백이십칠. 기도하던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사람을 보내달라고 간구하기보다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대쟁투의 중요한 시기에 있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